빰! 빠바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 비디오를 보고 계신다면 먼저 축하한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군요. 이제 집게리아에 취직을 하셨고 오늘이 공식적으로 처음 교육을 받는 날이겠군요.
이제 게살버거 만들어도 돼요?
안 됩니다. 게살버거를 만들려면 먼저 배워야 할 일들이 많답니다.
아, 귀찮아.
지금 이 자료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laughs> 야, 들어가, 들어가. 보시다시피 이제 당신은 비키니시티에서 가장 성공한 레스토랑에 취직하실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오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반전이 돼 있어.
하지만 하룻밤만의 성공은 아닙니다. 가게가 6시에 닫으니까요. 오늘의 집게리아는 바로 한 남자의 노력과 인내와 비전과 결심과 땀의 결실이죠. 특히 땀의 결실이었습니다. 초라했던 초기 시절부터 전쟁이 끝나고 집게 사장은 끝이 없을 것 같은 불황 때문에 은둔 생활을 했지만 파산에서 망한 을 얻은 뒤 그의 운은 바뀌었습니다.
백병원.
약간의 변화를 준 뒤 집게리아가 탄생하게 된 것이죠. 가게 선전이 정말 가게 선전이 정말 가게 선전이 정말
요란해요. 요란해요. 요란해. 요란하다니까요.
작은 버거 가게 치고 가게의 선전이 너무 요란했었죠? <laughs> 오늘날의 까다로운 손님들을 상대하기 위해 최신의 패스트푸드 설비들을 들여놓는데 아낌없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까다롭네 거참.
여기 이것은 최신의 고기 조정 장치고 이것은 우리의 자동 화폐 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건 고급 음료수 온도 조절 장치들이죠. 수입한 거예요. 이것은 액체 전달 장치의 견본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히 예술적인 수준의 양념 분산 장치도 드립니다.
이런 모든 최신 장비들에 너무 압도되진 않으셨나요? 하지만 다행히도 로봇이 지배하는 걸 두려워하는 집게 사장님께서는 항상 기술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이거 무엇이네 이거?
최신 장비들이 집게리아의 심장이라면 직원들은 그 간이나 쓸개가 되겠죠. 그럼 자격을 갖췄는지 한번 볼까요? 어허, 침착하고 자신만만하고 어서오세요, 주문을 받아드릴게요 라 말하는 미소를 갖고 있군요. 당신은 훌륭한 직원이 될 자질이 충분하군요, 스폰지밥 씨. 하지만 좋은 직원이 있으면 또 그렇지 않은 직원도 있겠죠. 어디 봅시다. 태만하고 조급하고 흐리멍텅한 눈. 자세히 보시면
이 새끼들이 하라는 대로 하기 싫어.
타는 배지가 보이시죠? 이런 직원들을 위한 이름이 따로 있지만 그냥 라고 부릅시다.
해주라!
이제 근무부서까지 정리가 됐으니 그 유명한 게살버거를 만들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시겠죠?
하하, 진정하세요. 아직 시간은 많습니다. 게살버거를 만들기 전에 마음의 준비가 됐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상사와의 대화.
노란 거!
안 돼.
잘하셨어요, 스폰지밥 씨.
이제 게살버거를 만들어도 돼요?
이제 뒷이야기는 그만하고 현장으로 직접 가서 이 업계의 가장 중요한 요소를 살펴봅시다. 바로 손님이죠. 집게 애호가라고도 부릅니다. 누가 말한 거야? 당신 귀신이지? 징징아, 천장에서 누가 막 말을 시켜.
너 주문할 거야? 아니면 벽이랑 계속 얘기만 할 거야?
나는 말이야. 그러니까, 뭐야?
뚱아, 잠잘 거면 다른 데로 가!
안 돼요, 징징이 씨. 집게 사장의 말을 기억하세요.
돈은 항상 옳다.
천장의 말이 옳아. 넌 별로 좋은 직원이 아니야.
알았어. 주문하시겠습니까, 손님?
나는 말이야.
아, 뚱아, 내가 추천해줄게. 게살버거를 주문하는 게 어떻겠니?
좋은 생각이야, 징징아. 게살버거 하나 주세요.
아, 여기서 먹을 거야, 포장할 거야?
아, 조금만 참아요, 징징 씨. 이것도 업무의 일부예요. 이제 기본적인 교육을 모두 마쳤으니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 심상치 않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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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심상치 않은데?
게살버거 만들기! 바로 당신, 거리에서 온 초라한 직원이며 이 가게를 번창하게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일원인 당신이 당신의 손으로 직접 이 신성하고 비밀스러운 비법을 전수하게 될 겁니다. 먹음직스럽고 신나고 뒷골이 오싹하고 심장이 멎는 듯한 즐거움, 바로 게살버거입니다. 준비되셨나요? 확실해요? 좋아 좋아! 게살버거의 비법은?
타우린이 풍부한 데마시안 샵에서 제공하는 얼짱 쭈꾸미와 함께 오늘 12시간 연속 방송 들어간다. 야, 짱 맛있다. 데마시안 샵 고마워요. 아, 씨발, 앞에 안 보여. I can't see anything.